배 안 고파? 여기서 기차 타고 다다음역까지 가면 맛있는 우동집.
바고 할멈이 네가 그 잘해. 마고신이 줬어. 이건 내가 없앨 거야. 피에 물든 달이라면 없어져야지.
우린 세트잖아. 같이 가야지.
그럴 수가 없어. 1000년이 넘게 죽여버리겠다고 기다렸는데 내 한이 너무 우습잖아. 난 좀 슬퍼졌어. 아까 보던 바다보다 지금 보는 바다가 더 예뻐져서.
그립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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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치기 소년이라는 동화 알지? 소년은 진짜 늑대가 나타났다며 마을 사람들한테 계속 거짓말을 해. 소년이 왜 그런 장난을 친 건 줄 알아? 외로워서. 그 산속에서 혼자 너무 외로워서 그랬대.
늦어서 미안. 너무 오래 걸렸지.